지루성 두피염, 그냥 방치하다가 정말 큰일 납니다. 지루성 두피염은 피지의 과다분비, 진균, 감염, 과도한 스트레스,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발병 초기에는 증상이 미비하여 자각하지 못하지만 방치하는 경우 비듬이 많아지고 가려움이 심해져 심화될 경우 두피에서 시작한 병세가 얼굴이나 몸 전체로 확산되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지루성 두피염을 방치하지 않고 빠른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지루성 두피염 치료에는 두피 진정과 피지 균형을 잡아주는 적절한 성분이 함유된 샴푸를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루성 두피염 샴푸 중 제일 잘 팔리는 다섯 가지 제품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에스큐제약의 두픽 샴푸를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단점으로는 타사 제품보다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소비자연구협회에서 주관하는 소비자 만족도 대상을 수상한 제품이고 일반 코스메틱 회사가 아닌 제약회사에서 만든 제품이라 부작용도 훨씬 덜하고 안정성도 높습니다. 합성 착색료, 파라벤, 실리콘 오일 등 화학 성분이 들어가지 않은 자연유래 추출물로 만든 샴푸입니다. 이더블유지 일 등급 멘톨이 함유되어 두피에 쿨링감을 주어 두피의 피로감을 해소해주고 약산성 샴푸로 건조함을 방지하고 모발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특히 팔 종의 추출물이 두피의 건조함을 줄여주어 피부를 진정하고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비듬 트러블에 좋은 징크피리치온, 탄력의 모발에 좋은 바이오틴, 거칠어진 피부를 진정시켜주며 지속적인 보습을 제공하는 판테놀 등이 함유되어 있어 지루성 두피염에 큰 도움을 줍니다. 지루성 두피염이 고민인 분들께 큰 효과를 보여 사랑을 받은 제품입니다. 두픽 샴푸의 쿠팡 후기로는 머리가 계속 가려워서 샴푸를 바꿔보려다가 알아보다가 구매했어요. 일주일 써보니까 이전보다는 확실히 나아졌어요. 주변에 비듬이 심한 지인이 있는데 이거 선물로 사줬어요. 비듬이 확실히 줄어들었다고 좋다고 해서 효과 좋은 것 같아요. 두피가 좀 예민한 편이라 트러블도 잘 생기고 각질도 좀 생기는 편입니다. 약산성 샴푸라 그런지 건조함이 없고 머리카락이 부드러워지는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두피가 가렵고 비듬이 고민이라 이것저것 검색하다가 구매해봤어요. 꾸준히 써봤는데 가려움이랑 비듬이 많이 좋아져서 이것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용량이 커서 너무 좋고 향도 좋아서 샴푸하기 좋아요. 이런 종류 샴푸들은 향이 별로거나 잘 안 감겨서 섞어 쓰기도 했는데 두픽 샴푸는 이것만 따로 써도 충분해요. 거품도 잘 나고 두피가 확실히 시원해져요. 샴푸가 좀 있으면 시원한 쿨링감이 너무 좋네요. 머리에도 좋은 것 같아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가 있었습니다.